원을 설명하라면 설명 잘 못해요. 근데 정의를 다 익히셔야 됩니다. 저게 정의가, 정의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평면 위에 이미 한 점에서 일정한 거리를 가지고 있는 점들의 모임, 이게 어, 원입니다. 따라서 평면 위에는 이미 한 점이 나중에 가장 원에 중요한 뭐가 되죠? 평면 위에 이미 한 점, 얘가 원의 중심이 돼요. 그 일정한 거리, 일정한 거리가 반지름이 되죠. 그래서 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중심과 반지름입니다. 가장 중요한 그 두 개예요. 중심과 반지름. 그럼 원도 솔직히 도형이니까 식으로, 수학적 식으로 구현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 구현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함수가 아닐 뿐이에요. 함수는 x 하나에 y 하나가 결정돼야 함수죠. 이 차 함수 포물선이니까 함수입니다. 근데 포물선 자체가 모두 다 함수는 아닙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포물선은 아래로나 위로 볼록한 포물선이죠. 얘는 함수가 맞아요. 그러면 x값 하나에 y값이 오로지 하나 존재하거든요. x, y, 엑스 원에 대응되는 y값은 이거 하나예요. 근데 포물선 중에는 좌우로 볼록한 포물선도 있어요. 이런 포물선. 얘는 함수가 아닙니다. x 하나에 y가 몇 개죠? 위아래 이렇게 두 개씩 나오기 때문에 이건 함수가 아니에요. 원도 그래서 함수가 아니에요. 원은 x 하나에 y가 두 개씩 존재할 수 있는 그래프이기 때문에 함수가 아니고 그래서 보통 방정식이라고 불러요. 도형을 나타내는 방정식 중에 원의 방정식이라는 게 있는데, 그럼 원의 방정식을 수학적으로 어떻게 표현합니까? 그러면 정의대로 움직이시면 됩니다. 평면 위에 일단 그림을 그려놓은 게 이제 원이 될 테니까 원은 그려놓을게요. 평면 위에 임의의 한 점, 이게 아까 원의 중심이었죠? 이 중심 좌표를 A라 부르고 좌표점을 A, B라고 둡시다. 그 일정한 거리, 이게 반지름이죠. 그냥 R로 쓸게요. 그럼 그 일정한 거리 있는 끝점을 점 P라고 하고 이 점 P의 좌표가 자취가 되겠죠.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이 점 P가 여기만 있지 않고 무수히 많기 때문에 그 무수히 많은 점의 좌치를 저번 시간에 설명했던 것 같아요. 자취를 보통 x, y라고 표현한다라고 했었죠. 그럼 정의대로 움직이시면 됩니다. 정의가 뭐죠? 그러면 선분 에이피 길이가 반지름 R과 같습니다. 이게 정의예요. 그럼 에이피를 구하는 거예요. 자취의 방정식은 뭔가 억지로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 저절로 관계식에서 서로 상호 관계를 이해하고 그 식을 그대로 풀다 보면 관계식이 나타나요. 그거를 자연스럽게 표현한 게 자취의 방정식이죠. 그럼 선분 에이피의 길이가 R과 같으니까 에이피의 길이를 구하시는 겁니다. 그럼 이 점과 이 점 사이 거리니까 X끼리 뺀 값의 제곱, Y끼리 뺀 값의 제곱 더해서 루트. 그게 에이피 길이고 그게 반지름 R과 같더라. 양변을 제곱하죠? 그럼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은 R 제곱을 만족하는 이 엑스와이 관계가 도형으로 표현되고 그 도형을 원이라 부르면 이 관계식을 원의 방정식이라 불러요.
그 원의 방정식 중에도 뭘 표현한 원의 방정식이냐면 중심이 A, B이며 반지름이 정확히 표현하면 절대값 R입니다. 절대값 아닌 원의 방정식을 표현하려면 저렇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럼 중심좌표 A, B는 어떻게 구합니까? 식을 보고 구하는 방식은 제곱 밑에는 x에 대한 관계식이 영이 되는 x값, 여기 있죠. A, 제곱 밑에는 y의 관계식 영이 되는 y값, b. 그게 중심좌표예요. 식 보고는 중심을 그렇게 찾으시면 되고, 반지름 값은 요 제곱이 되는 제곱근의 양의 값을 구하시면 그게 반지름이 된다는 거죠. 자, 생각해 보시면 지금까지 배웠던 어, 웬만한 관계식들은, 근데 일 차 함수는 워낙 단순하니까 그렇지만 여러분이 배우신 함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솔직히. 근데 이 정도 우리가 구분할 수 있죠. x의 차수, y의 차수, 그 다음에 그 그래프로 본다면 지금까지 배운 걸 기반하는 겁니다. x의 차수가 일 차예요. y의 차수도 일 차야. 그럼 얘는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꼴이 되고 이 그래프를 그리면 무슨 모양이죠? 직선이 됩니다. 네가 알고 있는 일 차 함수 형태. 근데 x가 이 차인데 y가 일 차예요. 그럼 이게 몇 차 함수죠? 이게 이 차 함수예요. y는 x에 대한 이 차식, 이 차 함수. 그래프는 포물선입니다. 그리고 x가 이 차인데 y도 이 차예요. 좀 전에 보신 겁니다. x에 대한 이 차식, y에 대한 이 차식으로 만들어지는 그래프. 이게 원입니다. 근데 이거는 약간 어폐가 있어요. 지금까지 배운 거로 기반하면 그렇다는 것뿐이고 나중에 좀 더 배우다 보면 고등교과상 x도 이 차고 y도 이 차인 그래프는 원만 있는 게 아니고 타원도 있고 쌍곡선이라는 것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까지 배운 걸로 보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이 수학적 문제를 푸는데 어 이게 그래프 관계식인데 보니까 엑스 일 차, 와이 일 차, 엑스 이 차, 와이 일 차, 그 다음에 엑스 이 차, 와이 이 차 이렇게 되면 아, 이게 어떤 그래프구나라는 걸 감각적으로 빨리 파악을 하셔야 되는 거죠. 일 차 함수는 크게 어려운 그래프가 아니고 식 구조 자체 차수도 높지 않기 때문에 복잡하게 배울 필요는 없지만 이제 포물선부터는 안 그랬죠? 이 차 함수 있잖아요. 이 차 함수 크게 여러분이 몇 가지 형태로 그래프를 배우셨나요?
아래 볼록 위로.
아니에요. 어, 그럴 수도 있죠. 그렇게 분류할 수도 있는데 그래프 개형으로 본다면 크게 세 종류로 표현한, 관계식이나 그래프 개형 봤을 때 총 세 종류인데 하나는 기본형이 연결했죠. 그 다음은 표준형. <coughs> 자, 그 다음은 일반형이 있어요. 크게는 그래프는 이 세 가지 형태입니다. 기본형, 표준형, 일반형. 이차 함수, 원의 방정식. 이차 함수의 기본형이 뭘까요? 실례 안 된다면? 관계식이 어떻게 돼요? 이차 함수의 가장 기본적인 꼴만 가지고 있는 형.
Y는 엑스제곱.
이거죠. 이차항만 가지고 있는 거. 그런 다음에 얘를 이제 뭐 하냐면 평행이동시키죠. y는 에이엑스제곱, 원점이 꼭지점이며 포물선이었던 것들을 이제 x축으로 얼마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시키면 표준형이 돼요. 그 표준형식은 뭐죠? <clears throat> 보통 이렇게 쓰죠? 이렇게. 꼭지점 좌표가 p, q이며 이제 어디로 볼록한 a 값에 따라, 따라서 아래로나 위로 볼록한 포물선이 되죠. 근데 이거는 표준형이고 다시 이 표준형을 정리하는 거죠, 보통. 표준형을 정리한다는 개념에는 여러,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분배하거나 풀어헤치거나 모으거나 뭐 통분하거나 여러 가지 거치면 그 식을 정리하면서 가장 그 식에 대한 일반적인 형태. 이 차식을 보통 이 차항만 딸랑 쓰거나 아니면 이렇게 완전 제곱식으로 묶거나 하는 거는 일반적 모양이 아니죠. 보통 일반적 모양은 이게 차수별로 써주는 겁니다. 이 차항도 있고 일 차항도 있고 상수항도 있을 수 있어요. 이런 모양이 가장 일반적이잖아. 저게 일반형이에요. 근데 기본형은 당연히 가장 기본형, 기본적인 걸 이해해야 되고, 얘가 가장 어, 우리가 그 그래프의 특징을 잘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얘도 기억해야 되겠지만 이게 가장 일반적인 모양, 이게 제일 많이 쓰이죠. <coughs> 근데 일반형의 단점이 뭐예요? 그 그래프의 중요한 어떤 포인트를 잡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포물선 같은 경우는 꼭지점이 제일 중요하잖아. 지금 당장은. 일반형의 단점은 일반적이지만 가장 중요한 꼭지점의 좌표를 구할 수 없다는 단점 때문에 보통 우리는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꾸는 작업을 많이 하죠. 혹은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공식을 암기한다거나 뭐 이런 케이스가 많지 않습니까? 얘도 마찬가지예요. 원의 방정식의 가장 기본적인 게 뭡니까? 그러면 중심을 원점에 두는 겁니다. 중심이 영, 영이며 반지름이 R짜리 원을 잡으시오. 그러면 x 마이너스 중심좌표 영, y 마이너스 중심좌표 영. 그러다 보니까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반지름 r제곱. 이게 어, 원의 방정식의 기본형이에요. 그래서 얘는 중심이 영, 영이며 반지름이 절대값 R짜리 이런 원이 만들어진다. 이게 중, 이게 기본형이고 얘를 이제 이동시키는 겁니다. 그럼 원 위에는 모든 점을 이동하다 보면 따라서 중심좌표도 똑같이 이동되겠죠. 아까 보신 것처럼 중심이 A, B인 원의 방정식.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중심좌표가 A, B, 반지름은 절대값 R. 그래서 여기 중심이 이렇게 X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됨에 따라 원의 그래프 자체가 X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됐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일반적 모양은 아니잖아? 일반적 모양이 아니라는 게 X에 대한 이 차식, Y에 대한 이 차식이 매번 이렇게 이쁘게 완전제곱 묶이진 않는다는 얘기죠. 그럼 얘를 이제 풀어헤치는 거죠. 그럼 풀어헤치다 보면 X에 대한 이 차식이 최고차항, Y도 이 차항이 최고차항. 그럼 이거 전개하다 보면 X에 대한 일 차항 나올 거 아닙니까? 근데 이에이엑스라고 써도 되는데 보통 이게 일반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에이엑스라고 써요. 갑자기 뜬금없이 대문자는 왜 쓰죠? 얘랑 구분하기 위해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A랑 에이비 쓰면 얘랑 겹치니까. 이 차항 계수 전개하면 일 차항 계수 비와이 나올 테고, 여기 A제곱, 여기 B제곱, 이거 넘으면 마이너스 R제곱 모두 다 계산한 걸 그냥 상수항 C라고 보는 게 이게 가장 일반적인 모양이라는 얘기죠. X에 대한 이 차식, Y에 대한 이 차식 이렇게 쓴 게 일반적 원의 방정식 모양이다 라는 표현이에요. 이렇게 세 가지. 그러면 그러다 보면 또 마찬가지겠죠? 그럼 여기는 일반형을, 일반형의 단점이 포물선일 때는 꼭지점의 좌표를 잘 모른다면 이렇게 원의 방정식일 때는 중심을 잘 모르고 반지름을 잘 모르겠죠. 얘는 중심과 반지름을 금방 구할 수 있지만 얘는 다 풀어헤쳐서 이렇게 한꺼번에 모, 항들 모아놨기 때문에 이것만 봐서는 도대체 어떻게 중심이 이렇게 된 건지 반지름 어디로 간 건지 확인이 잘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방법은 둘 중에 똑같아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 이 차식을 완전제곱식, x에 대한 이 차식의 완전제곱, y에 대한 이 차식에 대한 완전제곱을 묶어서 완전제곱식인 표준으로 바꾸거나 아니면 중심이나 반지름을 구할 수 있는 공식을 통해서 원의 방정식, 원의 방정식을 역추론하는 방식도 있긴 있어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좀 풀어봅시다. <clears throat> 자, 중심이 원점이고 마이너스 삼 콤마 사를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시랍니다. 중심이 원점이고 중심이 나왔네요. 중심을 언, 언급했다는 얘기는 표준형에다 맞춰놓고 써야 된다는 얘기예요. 중심 나오면 표준형이에요. 꼭지점 나오면 표준형처럼 중심 나오면 표준형. 표준형은 이렇게 되는 꼴인데 중심이 영 콤마 영이니까 여기 A와 B 자리에 각각 영을 쓰시는 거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랬더니 이게 아, 기본형이죠. 이렇게. 근데 그 원이 마이너스 삼 콤마 사를 지납니다. 여기다 대입하라는 얘기죠. 마이너스 삼의 제곱 구, 사의 제곱 십육, R의 제곱 이십오. 반지름이 오짜리인 원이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원의 방정식을 쓰면 되는 거니까 굳이 반지름 구할 필요 없이 그냥 r제곱 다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럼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이십오 이렇게 처리가 되시면 되는 겁니다. 이 번. <coughs> 이거 나중에 벡터를 배우면 이런 케이스, 지름의 양끝점을 어, 지니고 있는 원의 방정식 구하는 게 벡터를 통해서 이제 관계식을 유도할 수 있는데 지금 아직 거기까지 하기는 좀 그렇고 그냥 공식 암기보다는 내용을 파악하는 게 좀 우선이니까 뭐 이런 뜻이에요. 원의 중심을 통과하는 지름의 양끝점을 A 일 콤마 팔, B 오 콤마 십 이렇게 가지고 있다는 뜻이죠. 이런 원의 방정식을 구하시고 그러면 중심을 언급하고 있지 않지만 중심을 구할 수는 있는 거거든요. 지름의 양끝점이니까 이 두 점의 중점의 위치가 원의 중심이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중심 구하는 방식은 중점이니까 일과 오를 더한 값을 이로 나눈 값, 삼, 팔과 십을 더해서 이로 나눈 값, 구. 그럼 이렇게 되겠죠. x 중심 x좌표 플러스 y 중심의 y좌표. 반지름 값인데 반지름 값은 이 선분 에이비 길이, 에이비 길이를 구한 다음에 절반을 계산하면 반지름이 나오거나 아니면 그냥 직접적으로 이 길이를 계산하셔도 돼요. 이 길이를 구해도 되겠지만 이쪽 숫자가 좀 작으니까. 그럼 여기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여기를 오라 한다면 선분 오에이가 반지름 R이 될 것이고 중심, 어, 점과 점 사이 거리 x끼리 뺀 값 이의 제곱, y끼리 뺀 값 일의 제곱 더해서 루트, 반지름은 루트 오. <coughs> 따라서 이 자리는 반지름 제곱자리니까 오 이렇게 쓰시면 돼요. 두 점 일 콤마 일과 삼 콤마 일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중심이 x축 위에 있네요. 그럼 x축 위에 있는 점의 특징은 x좌표가 뭐가 있다면 y좌표는 무조건 영일 것이다. 그럼 이걸 중심 가지고 식을 만들면 x 마이너스 a의 제곱, y 마이너스 영의 제곱, y제곱, 반지름 r의 제곱. 남은 거는 두 점을 대입한다. 지나는 점이니까. 그럼 일 콤마 일을 대입하자. 그러면 일 마이너스 a는 a 마이너스 일의 제곱과 같은 거 알고 있나요?
네.
어차피 제곱하면 상관없잖아. 앞에 뒤를 빼나 뒤에서 빼나 제곱하면 다, 다, 답이 똑같으니까 계산하기 편하게 쓴 겁니다. 상관없어요. 플러스 y에 일 대입하면 일 이렇게 될 것이고요. 두 번째 삼 콤마 일을 대입하게 되면 삼 빼기 a, a 빼기 삼의 제곱 플러스 일 대입하면 일은 r 제곱. 이건 누가 봐도 다 지워질 게 많죠? 위에서 아래를 뺍시다. 지워지고 지워져요. 그럼 모양상 a 빼기 일의 제곱 마이너스 a 빼기 삼의 제곱은 영인데 그럼 뭐 분배도 괜찮겠죠? 어렵지 않은 식이니까. 하지만 뭐 이런 모양, 제곱만의 제곱이니까 합차로 인수분해도 괜찮지 않을까요?
그렇죠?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둘을 더한 것 이 에이 마이너스 사 곱하기 둘을 뺀 것, 그러면 에이에이 지워지고 이게 플러스로 바뀌니까 이, 그게 영. 근데 얘는 영이 아니니까 얘가 영이 돼야 되겠죠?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영이 되는 a 값은 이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결론, 얘도 중심이 언급됐으니 표준형에 맞춰놓고 문제를 푼다. X축에 접하는 원, 그러니까 축에 접하는 원을 배우는 건데, 축에 접해도 X축에 접하는 원이 있고 Y축에 접하는 원이 있을 텐데, 일단 먼저 X축에 접하는 원을 그립니다. 요거는 이제 시간상 문제 풀지는 않고 그냥 바로 설명만 하고 마무리합시다. 어, 이게 X축에 접하는 원이 좀 X축에 접해도 X축 위에서 접하거나 아니면 아래 접하거나 둘 중에 하나일 텐데, 일단 위에 접하는 얘기, 예를 들어 이 중심 좌표를 A, B로 잡아요. 그럼 이게 반지름이겠죠? 요만큼이 반지름이에요. 그럼 이렇게 되면 중심 좌표와 반지름이 어떤 관계를 맺게 되는데, 이 반지름이 중심 X좌표 혹은 중심 Y좌표와 중에 누구랑 관련이 있나요? Y좌표랑 관련이 있겠죠. 원점에 떨어진 거리만큼, X축에 떨어진 거리만큼이 반지름이고 그게 이 중심의 Y좌표인 거니까. 그럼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은 반지름 R의 제곱인데, 이게 X축 위에 있을 때는 R값이나 B값이나 서로 같지 않나요? 그럼 여기 R 자리 대신에 뭘 써도 돼요? B를 써도 된다는 뜻이에요. <clears throat> 근데 X축 아래에 있을 때, 여기도 중심 A, B라고 합시다. 얘는 좀 다른 개념으로 그냥 A, B로 잡은 거예요. 이게 반지름 R일 텐데 반지름은 양수지만 이 중심의 어, Y좌표는 음이죠. 그럼 반지름 값은 B가 아닌 마이너스 B랑 같지 않을까요? B 자체가 음수니까. 그럼 여기 B 자리 대신에, 여기 R 자리 대신에 뭘 집어넣어요? 이게 R의 제곱인데 R 제곱짜리 R 자리 대신에 마이너스 B를 대입하고 얘를 제곱할 거 아닙니까? 그럼 똑같이 뭐가 돼요? 어차피 B제곱이 돼요. 따라서 X축에 접할 때는 반지름 R 자리 대신에 그냥 중심의 Y좌표의 제곱값을 대입하셔도 된다는 뜻이에요. 이 자리 대신에. 그럼 같은 개념으로 Y축에 접할 때는 <clears throat> 원이 Y축 오른쪽에 하나, Y축 왼쪽에 하나. 보통 이게 두 개로 표현될 텐데, 이렇게 중심 좌표를 그냥 A, B로 잡읍시다. 그럼 이번엔 반지름은 중심에 X좌표랑 관련이 있겠죠. Y축에 접하니까 여기 어딘가에 원점이 있을 테고 원점이 떨어져 있는 거리만큼 그 X좌표랑 반지름이 관련이 있는 거니까.
그럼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b의 제곱은 반지름 r제곱인데 여기서는 반지름 r과 a가 서로 같으니 여기 r 자리 대신에 a를 집어넣어요. 이렇게. 근데 이쪽에서는 중심이 a, b라고 똑같이 잡아도 반지름이 r 값이 이렇게 표현됐기 때문에 반지름 r은 마이너스 a랑 같겠죠? 그럼 여기 r 자리에 마이너스 a를 대입해도 어차피 제곱하면 똑같으니까 관계식은 이렇게 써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y축에 접한, x축에 접하는 원은 이렇게 중심 y좌표 값을 반지름의 제곱에 대입한다고, 어, y축에 접하는 원은 중심 x좌표를 반지름 제곱에 대입한다라는 개념으로 문제 푸시면 미지수의 개수를 줄일 수 있다가 핵심이에요. 중요한 거는 원래는 A, B, R 세 개를 모르는 건데 A, B, B 혹은 A, B, A, A, B, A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모르기 때문에 그만큼 미지수가 줄면 뭐 조건을 풀기가 좀 편해진다는 뜻이겠죠. 이번에는 x축, y축에 접하는 원인데 다만 이제 x축, y축에 접하는 원은 관계식 쟤네들처럼 좀 간단치는 않아요. 얘네는 간단했던 이유가 어차피 에이비 자리 대신에 R 자리 대신에 에이비를 대입하면 제곱시키다 보니까 그 중심 x좌표나 y좌표가 양이냐 음이냐는 별로 중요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제곱을 시키면 다 똑같아지니까. 근데 얘는 안 그래요. <clears throat> 근데 x축, y축에 접하는 원이 총 몇 군데로 나타나냐면 이렇게 네 군데로 나타납니다. 이렇게. 그럼 여기를 중심좌표 A, B로 잡았는데 이게 아무래도 x축, y축에 모두 접하다 보니까 이만큼이 반지름 R인 동시에 이만큼이 반지름 R이 되겠죠. 그럼 이 원의 방을 쓸 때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b의 제곱은 r제곱인데 이게 어차피 a까지의 길이값이나 b까지의 길이값이 전부 다 r이라는 한 문자로 통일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에이비를, 그러니까 r을 에이비로 바꿀 게 아니고 어차피 a나 b가 전부 다 r로 표현되기 때문에 에이비를 모두 다 r로 바꾸는 겁니다. 그럼 여기를 r로 바꿔주고 얘도 r로 바꿔주고 그게 훨씬 더 유리하다는 얘기죠. 미지수의 개수를 하나로 통일할 수 있으니까. 자, 그랬는데 이제 문제는 얘예요. <clears throat> 그럼 이만큼이 R, 이만큼이 R이니까 아까처럼 중심좌표를 우리는 A, B가 아닌 뭘로 잡겠다는 얘기죠? R, R로 잡겠다는 거였어요. 거였어요. 근데 이 사분면에서 x축, y축에 접하다 보면 이 중심좌표가 R, R이 아니잖아요. 반지름 R은 양수값이잖아. 근데 이 사분면에 중심이 있으면 x좌표가 음수일 수밖에 없으니까 이게 R로 가면 안 되고 마이너스 R로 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삼 사분면에서 x축, y축에 접할 때는 반지름 R, 반지름 R이니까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이 돼야 중심 좌표가 맞다는 얘기지. 그럼 여기는 x축, y축에 각각 접하는 R, R 그리다 보면 x좌표는 양수값이지만 y좌표가 음수가 돼야 되니까 이렇게 표현돼야 돼요.
그럼 그래서 관계식이 몇 개로 나오죠? 이렇게 네 개로 나옵니다. 얘는 중심이 마이너스 r, r이니까 x 마이너스 중심의 x좌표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중심의 y좌표의 제곱 r 제곱 하다 보니까 이게 마이너스 r 마이너스 마이너스 r이니까 이게 플러스 r로 먹혀서 이렇게 돼서 중심 좌표가 이게 영이 되는 값, 영이 되는 값으로 마이너스 r, r이 이렇게 나오는 거겠죠. 그렇게 따지다 보니까 이 중심 좌표가 다 음, 양음을 붙여서 나오다 보니 총 네 종류의 관계식이 나타난다라는 뜻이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x축, y축에 접할 때만 이렇게 네 개를 구분하시면 되고, x축에 접하거나 y축에 접하면 하나로, 하나로 구분되면 어, 반지름 r을 a나 b로 그 조건에 맞게, 그 성질에 맞게 대체해서 쓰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시간상 여기 연습 문제는 죄송합니다.